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영원한 숙제”가 있다면은 뭐냐 하면은 그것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잘 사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이것은, 즉 말씀대로 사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어려워합니다. 힘들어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 무엇보다도 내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고정관념을 깨뜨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실 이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보고 듣고 배우고 경험한 모든 것들에 기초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오늘 내 삶의 결과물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깨지면은 마치 하늘이라도 무너진 듯한 생각들을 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내 생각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 이렇게 고정관념이 깨뜨려지면은 하늘이라도 무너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우리들의 삶의 기준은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삶의 기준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주님의 말씀대로 따라가고 그 길을 가고 그대로 살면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들이 읽은 본문 말씀 십칠 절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알기만 알고 내 고정관념이 가지고 있어서 아는 걸로 끝나버린다고 한다면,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실천되지 않는다면 그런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는 거예요. 십구 절에서는 또 아는 것만 가지고 행함이 없으면은 이것은 귀신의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귀신들도 귀신같이 잘 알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거 알아요. 말씀이 어떻다는 거 압니다. 알긴 아는데 귀신들이 말씀대로 실천합니까? 안 하지요.
알아서 떨기는 하지만은 그들이 실천은 안 합니다. 귀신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없습니다. 알아요. 알지만은 없다라는 거예요. 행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 절 말씀에서는 이런 믿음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헛것이다, 허탄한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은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의하면은 이것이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마귀 사탄이 그렇게 바라고 원하던 바입니다. 그래, 잘한다. 그래야지. 그래야지 내 새끼지 하고 즐거워하고 바라고 지지하고 응원해 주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귀 사탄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분명 이러한 모든 것의 기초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의 고정관념이 아니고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결국에는 말씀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오늘 우리들의 믿음, 내 믿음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칭찬받기에 합당합니까? 상급과 면류관 받기에 합당합니까? 잘했다, 수고했다, 이렇게 인정받기에 합당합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는 그런 믿음입니까? 자, 만약 우리가 이렇게 살지 못한다고 한다 그러면은 무엇 때문일까요? 나의 고정관념도 그것 때문도 아니고 다른 그 무엇 때문도 아니라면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그런 것일까요? 한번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분명히 알려드립니다. 물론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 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입니다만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느 것 하나도 나쁜 것이 없이 다 좋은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윤택하게 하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런 삶을 살게 되면은, 즉 말씀대로 살게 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삶을 살게 되면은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들을 힘들게 하는 것이 결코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우리로 고통 가운데 빠지게 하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이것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살면 좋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기도 하지요. 그런데 왜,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바로 마귀 사탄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마귀 사탄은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사는 것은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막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병마조차도 힘을 못 쓰는 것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승리하는 복된 인생이 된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갖 구실을 붙여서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기뻐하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면 무엇이 좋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무엇이 좋은 겁니까? 사실 이런 삶이 좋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좋다고 하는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세상 사람들이 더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십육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하는 이 말씀, 이 말씀이 그냥 단순하게 기뻐하라 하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 말씀 속에서는 놀라운 힘과 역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찾아낸 것이 뭐냐 그러면은요, 웃음 치료예요. 우리나라 헌법 제십 조에 의하면은 인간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 속에는 생존을 위한 목적이 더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더욱더 힘들고 바쁘게 생활을 하는 거지요. 이렇게 목적은 행복인데 이 행복을 추구해서 하기 위해서 바쁘고 힘들게 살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려야지만이 결국에는 행복해지는 거죠. 자, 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웃을 때는요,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지고 긍정적인 감정이 되살아난다라는 겁니다. 행복에 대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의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래서 생긴 것이 웃음 치료다라는 거죠. 의학에서는요, 사람들을 억지로라도 웃게 만들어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는 것, 항상 웃으며 박수치며 사랑하는 것이 이게 사람들에게 엄청 좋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좋다고 하면 뭐합니까? 아, 이거 잡수시면은요, 어, 어떤 병에 걸려도 다 나아요. 에이, 그거 먹는다고 나아? 무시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지요. 이미 의학과 심리학자들은 항상 기뻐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효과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의 효능을 잘 아는 세상 사람들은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 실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라고 하는 우리들만 모르고 있었던 것일까요? 사실 몰랐던 것은 아닙니다. 너무도 잘 알고 있지만 사탄의 방해 공작이 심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시키지 못하도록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이 마귀 사탄이 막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 우린 말씀의 사람들이거든요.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렇게 하나만 보더라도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범사에 감사라 그랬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거죠. 일이 잘 되고 성공하고 건강하고 돈 많이 벌기 때문에 감사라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하게 범사에 감사라는 거예요. 힘들어도 감사하고 아파도 감사하고 괴로워도 감사하고 감사해보라라는 거죠. 사실로 확인된 바에 의하면은요, 감사하게 되면은 가짜 약을 먹어도 진짜 약과 똑같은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는 겁니다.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게 되면은, 그것도 믿음으로 감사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요, 기적을 베푸실 때 먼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했어요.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지 뮬러라고 하는 분이죠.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항상 기도할 때 뭐 했냐 그러면요, 감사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도 감사부터 하는 거예요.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고아원의 애들이랑 같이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아침거리가 없는 거예요. 자, 원생들이 다 식탁에 앉았습니다. 근데 수저는 나 있는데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참 답답하죠. 그런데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한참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 왜 오늘은 저렇게 기도가 길어? 먹을 것도 없는데? 하고 감사 기도하고 있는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나가봤어요. 나가봤더니 빵집에서 빵을 가져온 거예요. 어떻게 가져왔냐 그러면은요, 빵을 많이 만들었는데 빵이 잘못 구워진 거예요. 상품으로 내다 팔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나 생각하다가, 아, 그래도 고아원에 갖다 주면 되겠구나 하고서는 아침에 급하게 가져온 거예요. 따끈따끈한 빵을 가져온 거예요. 감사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감사 기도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조지 뮬러의 목사님의 마음을 아시고 준비하셨던 거예요. 감사 기도하니까 어? 그냥 바로 싸주셨던 것입니다. 이제 빵이 왔어요. 따끈따끈한 빵을 놓고 이제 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빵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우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또 우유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서 한참 또 기도하고 있는데 또 문소리가 나는 거예요. 나가봤어요. 나가봤더니 이번에는 목장에서 우유가 남았다고 가져온 거예요. 맞습니다. 감사 기도를 하게 되면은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요, 좋은 일이 있으니까, 성공하니까, 돈 잘 버니까 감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거죠.
아파도 불나도 사고 나도 감사하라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말처럼 쉽지는 않아요. 아파 죽겠는데 무슨 감사를 해요? 다리가 부러졌는데 어떻게 감사를 해요? 차 사고가 났는데 어떻게 감사해요? 집이 불이 났는데 어떻게 감사해요? 그런데 해보라라는 거죠. 그거에 대한 예를 들자면 오늘 저녁까지 해도 모자랄 겁니다. 오늘도 악한 사탄 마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지 못하도록 온갖 방해 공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을 잊게 만듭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렇지도 않고 무가치한 일처럼 여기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고 있으면 실천하려고 애쓰고 노력할 텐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다 잊어버리고 그냥 세상 것에 의해서 내가 그대로 살아왔던 그 생각에 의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그 고정관념을 가지고 그냥 사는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면은 마귀 사탄이 좋아하는 일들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됩니다. 조금만 어렵고 힘들어도 불평불만을 하게 됩니다. 쉽게 짜증을 내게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이렇게 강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원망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 분을 품기까지도 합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온갖 방해 공작을 다 펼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잊게 만들고 그저 내가 살아왔던 그 습관대로 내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도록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이런 삶은 우리를 병들게 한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한다라는 겁니다. 죄를 짓는 것인지도 전혀 모르고 단지 하기 싫은 하는 일을 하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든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항상 기뻐하지 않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라. 말씀은 잘 알고 있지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거 잘 알고 있지만은 내 습관이 항상 불평불만이 먼저였거든요. 그거대로 하는 거죠.
이런 삶은 우리들을 영적으로 병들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악한 영향력을 끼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결코 해서는 안 된 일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바로 이런 것들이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강도질하고 하는 것만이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는 이것이 죄를 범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에 의하면은 이렇게 죄를 범하게 되면은 죄의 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스스로 자기 자신이 마귀 사탄에게 속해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은요, 주인이 하라고 하는 대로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야, 너 불평 잘하잖아. 너 원망 잘하잖아. 너 하던 거 해. 너 의심 잘하잖아. 하던 거 해. 너 남 비판 잘하잖아. 그거 해. 남을 세워주고 칭찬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아, 그런 거 안 해도 돼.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좋은 거야. 너 인생은 네 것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해. 하니까 그저 주인이 시키는 대로 종은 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내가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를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우리 삶의 열매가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들이 맺히고 있습니까? 아니면 마귀 사탄이 좋아하는 그러한 열매들이 맺히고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의 지시를 따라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이제 분명히 해야 됩니다. 뭐를? 내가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말씀의 사람입니다. 늘 말씀을 의식하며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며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거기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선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이런 삶이 말씀대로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마귀 사탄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말 말씀대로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걸 생각하면, 아, 기뻐하라 그랬어? 아, 그럼 기뻐해야지. 감사하라 그랬어? 아, 그럼 내가 감사해야지. 아, 뭐 하라 그랬어? 그럼 내가 그렇게 해야지. 이거 하지 말라 그랬어? 아, 그럼 안 해야지. 예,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잊지 말고 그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 말씀이 힘이 되어져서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이 승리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것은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들로 하여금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온갖 방해 공작을 다 펼쳤기 때문인 줄 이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젠 이런 마귀 사탄의 공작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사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항상 말씀 가운데 서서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잘했다 칭찬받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면류관 받을 수 있는, 상급받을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